올여름을 강타하는 라틴 음악의 열풍, 박미경 씨의 파워 무대입니다. 집착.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성재랑 형제랑 붙었다니까. 어디에서? 옥상에서.
너 빨리 선생님 모셔.
아. 어, 선생님! 어. 큰일 났어요. 지금 성재랑 형제랑 싸우고 있어요. 어디야? 옥상이요. 야, 야, 성재는 신하가 데리고 내려갔어.
너희들은 친구들이 싸우는 걸 보고만 있었어?
도둑놈. 나가서 싸워.
빨리 마!
올여름을 강타하는 라틴 음악의 열풍, 박미경 씨의 파워 무대입니다. 집착.
아! 주먹질을 해서 네 마음이 풀린다면 나를 쳐. 저딴 녀석 붙들고 싸우지 말고! 왜? 못 치겠어? 내가 쳐줘?
아유, 진짜 왜 우리한테 난리야! 아이씨.
비슷하다고요? 내가 지금 댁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왜 이러세요? 신랑은 클 거예요. 아, 좋습니다. 예. 어우, 굉장히 멋진 모자를 쓰셨어요. 벌칙 신나게 받아주십시오. 예, 우리는 구경합시다. 예.
워터타리라니까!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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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느낌이 롯데 와.
와, 내게로 와.
물대포 하지 마!
우리 내려가서 또 구경합시다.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워터타리라니까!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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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더 이상 과대 광고로 인한 피해자가 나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정부의 지속적인 단속이 아쉬운 현장이었습니다.
쟤들 현정이랑 예지 닮았지?
이비에스 뉴스 이선이었습니다.
아니겠지. 세상에 저런 말도 안 되는 광고를 믿다니. 쟤네 바보 아니야?
이번 업그레이드 장애물 경기는요, 길이가 오십 미터입니다. 오십 미터의 길이를 일 분 삼십 초 안에 통과를 하셔야지만이 성공입니다. 드림팀과 올스타팀, 그중에서 많이 남는 선수, 일 분 삼십 초 안에 들어온 선수들이 인원이 많은 팀이 오늘의 우승팀입니다. 먼저 올스타팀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타팀의 김성철 씨부터 준비해 주십시오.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요거는 그렇죠. 힘을 빼느니 그냥 떨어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 요거
와, 내게로 와.
일 분을 빨리 통과해야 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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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삼, 이, 일, 탈락.
자, 준비됐어? 예. 성구야, 울다가 내가 사인 주면은 라면 맛있게 먹는 거야, 알았지?
네. 자, 조용! 촬영 들어갑니다.
자, 스탠바이! 큐!
이건 충격이야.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이 느낌이야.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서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상쾌한 충격, 깨끗한 충격, 이 느낌이야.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와, 내게로 와.
제대로 깔렸어요, 지금. 어? 좀 올려줘, 좀, 좀 올려줘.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아이스크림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좋은데 지금까지.
비슷하다고요? 내가 지금 댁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왜 이러세요?
신나게 클 거예요.
아, 좋습니다. 예. 어우, 굉장히 멋진 모자를 쓰셨어요. 벌칙 신나게 받아주십시오. 예, 우리는 구경합시다. 예.
워터타리라니까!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물대포 하지 마!
우리 내려가서 또 구경합시다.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워터카레라니까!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와, 내게로 와.
더 이상 과대 광고로 인한 피해자가 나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정부의 지속적인 단속이 아쉬운 현장이었습니다.
쟤들 현정이랑 예지 닮았지?
이비에스 뉴스 이선이었습니다.
아니겠지. 세상에 저런 말도 안 되는 광고를 믿다니. 쟤네 바보 아니야?